방탄소년단 bts 제이홉의 최근 모습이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. 방탄소년단 bts 제이홉이 최근 첫 번째 정규 앨범 Jack In The Box, Jack In The Box를 발매하고 롤라팔루자, 롤라팔루자 공연을 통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. 방탄소년단 멤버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딕 클락의 New Year's Rockin' Eve에 출연할 예정이다. 제이홉은 이천이십이 MAMA 올해의 아티스트, 올해의 노래 부문 후보에도 올랐다. 바쁜 일정 속에서도 최근 제이홉은 Crush의 콘서트에 깜짝 등장했다. 앞서 두 사람은 러시아워, 러시아워라는 제품으로 컬래버레이션을 한 바 있으며, concert 현장에서 이 곡을 선보여 팬들을 들썩이게 했다. 제이홉은 방탄소년단 멤버 중 두 번째로 다른 아티스트의 콘서트에 참석했다. 싸이의 Summer Swag 이천이십이에서 슈가는 남성 아티스트 싸이의 콘서트에 스페셜 게스트로 출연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날을 보냅니다.